샬롬, 평안을 전합니다. 세계 제1위 한국, 자랑할 것이 못되는 술 소비량이 세계 1위랍니다. 통계에 의하면 2위인 소련보다 무려 2배나 넘게 술을 마신다고 합니다. 혼술이 늘어나면서 순위에 보탬이 된 겁니다. 특히 우리나라 소주 판매량은 전 세계에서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소주도 한류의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. 제 친구는 IMF 때 사업 실패로 매일 술을 마시다가 간경화로 그만 죽었습니다. 그야말로 죽도록 술을 마신 겁니다. 이번 코로나 때 속상해서 술을 마시는 사람이 있습니까? 조심해야 합니다. 왜 술을 마실까요? 어느 대리기사의 이야기입니다. 모든 취객 손님의 공통된 넋두리가 외롭고 공허하고 죽고 싶다는 것입니다. 술로서 외로움과 공허함과 괴로움을 달래는 것이죠. 술로 사는 사람은 아깝게도 한 번뿐인 인생을 허비하는 자입니다. 그리스도인들은 술에 취하지 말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주의 뜻대로 살아야 합니다. 에베소서 5장 15절에서 18절입니다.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 것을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. 때가 악하니라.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. 술 취하지 말라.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. 아멘. 하나님 아버지, 외롭고 공허하고 힘들 때 술로 푸는 것이 아니라 말씀과 기도 성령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. 성령님 꼭 도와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.